텃밭의 기적을 경험하라. 자연과 함께하는 퇴비 사용법 자세히 알아보기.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태흥F&G 작물엔 복합 비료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봤음. 냄새는 좀 나지만 사용 방법이 너무 간단해서 놀랐음. 알갱이 형태라 흙 뿌리기만 하면 되고 물 주면 금방 흙에 섞여서 작물들이 쑥쑥 자라남. 특히 잎채소들이 성장 속도가 빨라짐. 텃밭 가꾸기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서 짱 유용함. 작물들 건강해지는 모습 보니 기분 좋아서 마음에 드니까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온슬일품 텃밭거름 퇴비가 냄새가 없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일반 퇴비는 냄새가 강해서 사용하기 꺼려졌는데 이건 정말 다르네. 봉투를 열자마자 은은한 흙향이 퍼져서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음. 20kg 대용량이라 넉넉하게 쓸 수 있고 여러 작물에 사용 가능해서 텃밭이나 정원 가꾸기에 딱임. 완전 부숙된 유기질 비료라 작물 성장에도 도움이 되고 포장이 튼튼해서 배송 중 파손 염려도 없음. 너무 만족스러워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파워그린 특등급 가축분 퇴비 비료가 이렇게 좋다고 해서 바로 써봤음. 20kg 대용량인데도 포장이 엄청 튼튼해서 배송 상태 완전 good. 냄새? 걱정 마세요. 자연스러운 퇴비 냄새일 뿐이라 오히려 안심됨. 고추나 상추 키우는데 효과가 눈에 보임. 잎이 진해지고 토양도 부드러워져서 물주기도 편해짐. 특히 벌레나 병충해도 줄어든 느낌이라 믿고 쓸 수 있음. 경제적이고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이 비료 마음에 드니깐 별 5개.